은혜를 감사합니다. 여기는 보령입니다. 보령의 오천면이죠. 여기 오천교회 그 기장측입니다. 감사하게도 기장측에서 이렇게 불러주셨어요. 참 금수강산입니다. 금수강산. 사막이 있는 나라들도 많은데 우리나라가 참 아름다운 금수강산. 다 했습니다. 그런데 지금 장로님이 밑에서 여기 까치 착륙장, 아, 두꺼운 걸로 그냥 포맥스 두꺼운 거, 포맥스가 2mm인가 3mm인가 그런 것 같아. 두꺼운 걸로 여기로 여기 까치 착륙장 하기로 했어요. 자, 까치가 여기가 까치가 까마귀래죠. 까마귀 정확히. 그래서 뭐 다 했습니다. 싹 칠하고 내려가서 전선 연결하면 됩니다. SMPS 연결하고요. 여기까지입니다. 까치 착륙장. <laughs> 예수님 어깨 위에랑 예수님 머리에 까치 착륙장.